어렸을 때 흔히 말하는 달리기장 있잖아요. 학교에서 맨날 1등하고 운동회 때마다 전교 1등하고 그 정도로 운동을 좋아하고 달리기가 빨랐는데 고등학교 3학년 때 체대 입시 선생님이 체대 진학을 권유하면서 자연스럽게 시작하게 됐어요. 힘들었던 건 첫 대회를 준비할 때, 첫 대회 때 두 종목을 출전했는데 각 종목에서 1위 하고 또 전체 여자 선수 1위를 해서 MVP까지 그랑프리를 수상했습니다.
1위 발표하겠습니다.
16번 신으뜸! 네, 축하드립니다.
좀 많은 사람들한테 제 이야기를 들려주고 제 에너지를 많이 이제 줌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받기를 바라거든요. 운동의 필요성이나 건강의 필요성에 관해서 계속해서 제가 많이 전하고 싶어요.